안녕하세요. 오늘은 알파벳 쓰기가 조금 부족한 친구들을 위해서 쓰기 활동을 준비했어요. 공책과 연필을 준비해서 함께 시작해봐요. 대문자 A요. 소문자 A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소문자 A는 중간보다 조금 더 옆쪽으로 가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동그랗게 비스듬히 그리고 아래로 내려옵니다. 혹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생긴 알파벳을 본 적이 있지 않나요? 이 알파벳은 방금 쓴 소문자 A와 같은 글자입니다. 저는 이 글씨보다는 이 아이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쓰는 것도 빨리 쓸 수 있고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 A를 쓰다가 가끔 잘 못 쓸 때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예쁘고 깔끔하게 쓰는 건 앞쪽에 있는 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걸 좀 더 선호했으면 좋겠어요. 아래에 있는 B를 볼까요? 대문자 B는 세 번에 걸쳐서 쓸 거예요. 하나, 둘, 셋. 소문자 B는 연필을 떨어뜨리지 않고 써요. 한 번에 다시 한번 하나, 둘. C 보세요. C는 똑같은 모양이지만 칸이 어느 칸에 쓰이느냐에 따라서 대문자, 소문자를 구별할 수 있어요. C, 소문자 C입니다. 아래에 있는 D 보세요. 대문자 D. 하나, 둘. 소문자 D는 아까 쓴 B와 마찬가지로 연필을 떼지 않고 씁니다. 하나, 둘. 그런데 저는 B와 D를 구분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D는 서로 마주보고 있다고 외웠어요. 마주보고 있는 친구들이 D예요. 그럼 B를 고민하다가도 아, D가 마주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서로 마주보고 있는 눈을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은 단어 읽지 않고요. 알파벳 쓰는 거에 집중할 거예요. 단어는 또 다른 시간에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계속해서 다음이요. 알파벳 E입니다. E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쓸 수 있어요. 대체로 알려주는 방법은 먼저 아래로 하나, 옆으로 둘, 셋, 넷입니다. 저는 한글 티귿과 같이 써요. 여러분들이 더 편한 방법으로 쓰면 됩니다. 원래 영어에서 선호하는 방법인 밑으로 먼저 하고 이렇게 쓰겠다. 둘 다 상관없습니다. 소문자 E는 중간에 있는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 사이에 들어가는데요. 반달 모양 하다가 아래로 내려옵니다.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아니에요. 어떻게 쓰냐면 다시 한번 반달 모양 이쪽부터 먼저 해요. 왼쪽에서 오른쪽 반달 그리고 내려옵니다. 할 수 있죠? 아래에 있는 F 사운드입니다. F 사운드는 프 소리가 난다고 하지만 이게 덜덜덜덜 떨리는 프 소리가 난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소리가 나요. F 써볼까요? 아래로 먼저 한 번 1, 2, 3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요. 또 아니면 옆으로 먼저, 아래로, 옆으로. 저는 이렇게 쓰는 편인데 이렇게 쓰라고도 많이 알려줘요. 둘 중에 편한 거를 쓰세요. 소문자 F는 조금 작게 나오긴 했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두 다 사용을 합니다. 지팡이 모양을 닮지 않았나요? 지팡이 그리고 손잡이, 지팡이, 손잡이 기억해 주세요.
G 보세요. C 그리고 기역이 만났어요. 소문자 G는 숫자 9를 생각해 주세요. 숫자 9를 쓰다가 끝이 구부러졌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숫자 9를 쓰다가 끝이 구부러지는 것. H는 하나, 둘, 셋. 소문자 H는 위에서부터 끝까지 내려와서 연필을 떨어뜨리지 않은 채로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다가 연필을 떨어뜨리지 않은 채로 한 번 더 동굴 모양이 나오면 돼요. 이렇게. 혹시 쓰다가 조금 어려운 게 있으면 영상을 멈추고 한 번, 두 번, 세 번 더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알파벳이요. I가 나왔네요. I는 지금 공책에 이렇게 쓰라고 나와 있긴 하지만 저는 위, 아래를 다 적어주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 글씨와 이따가 공부하겠지만 여기 있는 이 글씨가 너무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물론 대문자와 소문자가 쓰이는 자리가 다르기 때문에 알 수 있지만 이 글씨가 대문자로 쓰였구나 라고 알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쓰는 걸 더 선호합니다. 그럼 저의 스타일대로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소문자는 내리고 점, 내리고 점. 점을 먼저 하고 아래로 내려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 자리를 잘 봐주세요. J요. J도 마찬가지로 저는 지붕을 먼저 쓰고 그리고 고부라지겠습니다. 마치 우산의 손잡이 같지 않나요? 소문자는 I보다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얘는 줄보다 더 아래까지 써야 됩니다. 그리고 갈고리 모양하고 위에 점 잊지 마세요. I보다 조금 더 길어야 합니다.
K 보세요. 하나, 둘, 셋. 둘의 모양은 똑같은데 부메랑의 크기가 좀 다르지 않나요? 이 부메랑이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 부메랑의 사이즈가 좀 다릅니다. 그걸 잘 기억하고 대문자, 소문자를 써주세요. L 이렇게 씁니다. 연필을 떨어뜨리지 않은 채로 쓰세요. 니은 글씨를 쓰면 돼요. 소문자 L은 아까 대문자 I와 헷갈리지 않도록 잘 외워두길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갈까요? 대문자 M 보세요. M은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소문자 M은 연필을 떼지 않아요. 동굴 문이 두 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문 두 개. 연필을 떼지 않고 썼죠? 하나, 둘, 셋. 대문자 N은 먼저 하나, 둘, 셋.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정확하게 쓰려면 세 번에 걸쳐서 쓰는 것도 방법입니다. 소문자 N은 동굴 문 하나예요. 연필은 떼지 않아요. 내려갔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떨어뜨리지 않은 채로 와요. 이거 글씨 조금 주의해야 될 거 있어요. 어떤 거였냐면 아까 H 글씨 쓸 때 이렇게 썼거든요. 어떤 게 다른지 비교가 되죠? 계속해서 O입니다. 알파벳 C만큼 쉬운 글자 같아요. O, O. 제일 쉽죠? P 보세요. P는 연필을 떨어뜨리고 쓸 거예요. 하나, 둘. 소문자는 대문자 P와 같은 글씨지만 자리가 좀 달라요. 위치가 좀 아래로 내려왔어요. 하나, 둘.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Q입니다. Q는 O를 쓰고 옆으로 짝대기. 다시 한번 O를 쓰고 짝대기. Q의 소문자는 아까 썼던 P가 반대 모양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조심해야 될 것은 아까 A 모양이랑 헷갈리지 않게끔 밑으로 더 내려가야 됩니다. R도 세 번에 걸쳐서 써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고 보면 두 번째와 세 번째가 연필이 떨어지지 않은 채로 쓸 수 있네요. 소문자 R은 마치 들판에 핀 풀잎 같은 모양이기도 해요. 내려왔다가 옆으로 살짝, 내려왔다가 옆으로 살짝. 소문자 R은 방금 전에 썼던 N과 확실히 구분해야 되고요. 더 전에 비교를 해줬던 H와도 구분이 돼야 됩니다. 요 세 개 많이 헷갈려요. 잘 기억해 주세요. 대문자 S, 소문자 S 둘 다 같은 글씨지만 자리가 다르고 사이즈가 다르네요. 대문자 S, 소문자 S. T, 하나, 둘. 소문자 T는 하나, 둘. 가끔 그냥 이렇게 써도 돼요. 더하기 모양으로요. 저는 더하기 모양으로 씁니다. U부터는 글씨 모양은 같지만 사이즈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외우기가 쉬워요. 대문자 U, 소문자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사진 찍을 때 V 이렇게 하는 그 V는요. 하나, 소문자 바로 한 번에 끝나요. 아까 썼던 R과 헷갈리지 않게끔 정확하게 V 표시를 해주세요. W는 V가 두 개 붙어 있어요. W, 소문자. 너무너무 쉽지 않나요? X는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 남았어요. 대문자 Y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하나, 둘, 셋. 소문자 Y는 아래까지 내려옵니다. 캐릭터여서 지금 이 끝부분 요만큼밖에 안 나왔지만 사실은 Y는 더 아래까지 내려와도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아래까지. 마지막 Z. 한 번에 그냥 쭉 쓰세요. 한 번에 쭉. 어때요? 알파벳 쓰기 많이 어려웠나요? 헷갈리는 부분 몇 가지만 골라서 공책에 더 많이 써보도록 하세요. 알파벳 쓰기도 한글 쓰기처럼 자주 많이 해야 손에 익고 자연스럽게 쓸 수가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요.